이날은 준비일이라. 유대인들은 그 안식일이 큰 날이므로 그 안식일에 시체들을 십자가에 두지 아니하려 하여 빌라도에게 그들의 다리를 꺾어 시체를 치워달라 하니, 군인들이 가서 예수와 함께 못 박힌 첫째 사람과 또 그 다른 사람의 다리를 꺾고 예수께 이르러서는 이미 죽으신 것을 보고 다리를 꺾지 아니하고 그중 한 군인이 창으로 옆구리를 찌르니 곧 피와 물이 나오더라. 이를 본 자가 증언하였으니 그 증언이 참이라. 그가 자기의 말하는 것이 참인 줄 알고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니라. 이 일이 일어난 것은 그 뼈가 하나도 꺾이지 아니하리라 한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함이라. 또 다른 성경에 그들이 그 찌른 자를 보리라 하였느니라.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예수의 제자이나 유대인이 두려워 그것을 숨기더니 이 일 후에 빌라도에게 예수의 시체를 가져가기를 구하매 빌라도가 허락하는지라. 이에 가서 예수의 시체를 가져가니라. 일찍이 예수께 밤에 찾아왔던 니고데모도 몰약과 침향 섞은 것을 100리트라쯤 가지고 온지라. 이에 예수의 시체를 가져다가 유대인의 장례법대로 그 향품과 함께 세마포로 쌌더라. 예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곳에 동산이 있고 동산 안에 아직 사람을 장사한 일이 없는 새 무덤이 있는지라. 이날은 유대인의 준비일이요 또 무덤이 가까운 고로 예수를 거기 두니라.
오늘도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소중하고 복된 날을 허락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오늘 3월 10일 우리 사순절 다섯 번째 날을 맞이해서 오늘도 내게 주시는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또 그 말씀에 순종하는 하나님의 귀한 복된 자녀들이 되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존귀하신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주님 은혜 가운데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서 이루신 모든 은혜들을 마음껏 누리며 살아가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3월 10일 우리 요한복음 19장 우리 31절부터 42절의 말씀을 중심으로 오늘 마침 함께 말씀 좀 나누기를 원합니다. 제가 이렇게 조사를 해보니까 물론 정확한 숫자는 아닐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좀 이해를 해주시고 한번 들어보십시오.
전 세계적으로 내가 메시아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미국도 그렇고 우리나라 대한민국도 마찬가지고요. 전 세계적으로 내가 메시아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숫자가 대략 한 200명 정도 된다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가 믿고 있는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그분 외에 많은 사람들은 역시 메시아가 여전히 존재한다라고 믿고 있다라는 거고, 그리고 내가 메시아다라고 주장하는 사람이 200명 정도 되는데, 더 놀라운 것은 그 200명 중에 우리나라 대한민국에만 내가 메시아다라고 주장하는 사람이 약 50명 정도 있다라고 합니다. 자, 그렇게 따지고 보면 퍼센테이지로 보면은 25%니까 굉장히 많은 편이죠. 그만큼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이 민족성 자체가 굉장히 종교성에 대해서 많이 열려있는 민족은 맞기는 맞는 것 같습니다. 사실 그런 종교성 때문에 우리가 복음을 더 쉽게 잘 받아들이고 그 복음으로 귀한 영혼 구원의 열매들을 대한민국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맺게 해주신 부분도 없지 않아 있기는 하죠. 자, 그런데 특별히 우리 대한민국 가운데에 굉장히 두둔적으로 나타나는 그런 이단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제이메스의 정명석이라든가 신천지의 이만희라든가 또 통일교의 문선명 같은 경우 대표적인 이단들의 교리를 가만히 들여다보면 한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자, 그 공통점은 이들의 교리가 무엇으로부터 시작을 하냐면 바로 십자가로부터 시작을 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통 기독교의 교리도 사실 십자가의 중심 그리고 십자가의 출발 이 부분과 정말로 너무나 흡사하다라는 겁니다. 특별히 이런 이단의 수장들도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메시아다라고 하는 것은 인정을 해요. 인정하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문제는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하나님의 아들 그 메시아, 그분이 십자가에서 죽었다라는 거예요. 십자가에서 죽었기 때문에 그래서 궁극적으로 그를 통해 이루고자 하는 구원이 결국은 실패했다. 이렇게 이단들은 주장을 하게 되는 겁니다. 따라서 역사적인 예수는 십자가에서 처절하게 죽었기 때문에 구원이 실패했지만 따라서 나는 그렇게 험하게 죽지 않는다. 이러면서 본인이 그 예수의 뒤를 이은 메시아다라고 주장하는데 문제는 그런 주장에 많은 사람들이 설득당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렇게 주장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뭐냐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실 때에 여러분 제자들이 다 도망갔거든요. 그러니까 12명의 제자 가운데에 물론 사도 요한은 끝까지 남아있기는 했지만 여하튼 모든 제자들이 예수님을 다 등지고 도망갔습니다. 자, 그러니까 예수님은 이 12명을 위해서 목회하러 이 땅에 오셨는데 그 성도들이 다 도망간 거예요. 자, 그러면 그 현상을 바라보면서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하냐면 봐라, 십자가까지 따라오는 제자들도 없는데 그게 무슨 성공한 것이고 그게 무슨 십자가의 은혜가 있겠는가? 따라서 예수님의 십자가를 바라볼 때에 이런 이단에 주장하는 사람들은 결국 십자가가 실패로 보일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단들은 십자가 교리를 이야기하지 않아요. 오히려 기복신앙을 외칩니다. 여러분, 이단들의 가르침을 가만히 한번 들어보면요, 그 안에 고난이 있다거나 회개를 언급한다거나 그런 내용 거의 찾기 힘듭니다. 오히려 이들은 무엇을 이야기하냐면 이 땅에서 어떻게 하면 성공할 수 있고 우리가 믿고 있었던 역사적 예수는 십자가에서 실패했지만 그 뒤를 이은 메시아인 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여러분들이 이 땅에서 행복을 누리고 성공을 다짐할 수 있는 그 길이 무엇인가, 이거를 강조하는 것이 바로 이단 교리들의 핵심 중에 핵심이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여러분 성경의 공식이 있잖아요. 이 공식은 세상 어느 시간대가 흘러가도 절대로 변하지 않는 성경적 공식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죽음을 통하지 않고는 부활을 경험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죽음을 통하지 않고는 부활을 경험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기독교는 죽음을 통해서 부활을 얘기하지만 이단 교리는 십자가가 실패했기 때문에 여러분 부활의 개념을 설명하지 않아요. 죽음을 경험하지 않는 영생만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영생을 이야기하지 않는 것은 아닌데 우리 기독교는 죽음을 경험해야만 영생을 얻을 수 있는 건데 이단들은 죽음을 경험하지 않고도 이룰 수 있는 영생이 있다라고 하면서 사람들을 현혹하게 만드는 것이죠. 자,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이 본문 말씀, 사실 어제 주일 말씀과도 쭉 연결되어지는 말씀인데요. 이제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셔서 완전히 십자가 위에서 죽으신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기절하신 것이 아니에요. 완벽하게 죽으셨습니다. 자, 그런데 예수님이 마지막 십자가에서 숨을 거두실 때 하셨던 말씀이 있어요. 그렇죠? 자, 그런데 여러분 마가복음의 말씀에 보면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마지막 숨을 거둘 때 다 이루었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마가복음에는 그 말씀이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이유는 예수님이 못 박혀 돌아가신 십자가 밑에까지 따라간 제자들이 아무도 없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그 순간 마지막 들숨과 날숨의 하나의 연합체로 마지막으로 외쳤던 한마디, 다 이루었다라고 하는 말을 듣고 기록할 수 있는 사람이 여러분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십자가 바로 밑에까지 마지막까지 따라가며 그 자리를 지켰던 하나님의 사랑하신 한 제자가 있었죠. 그게 바로 사도 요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요한복음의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돌아가시기 전에 정말로 이 사도 요한에게 두 가지 당부의 이야기를 하는 내용을 우리가 볼 수 있죠. 자, 먼저 어머니 마리아에게 봅니다. 그렇게 이야기하죠. 여자여 보소서 아들입니다. 그리고 하셨던 두 번째 말씀이 바로 예수님께서 사랑하시는 제자인 요한에게 내 어머니다.
내 어머니를 잘 부탁한다. 이 말씀을 하셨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 이루었다라고 말씀을 하시고 숨을 거두신 겁니다. <clears throat> 다 이루었다, <clears throat> 다 이루었다라고 하는 이 말이 테텔레스타이. 내가 이 땅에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보냄받은 내 사명, 그 모든 사명을 내가 다 이루었다라고 말씀하시고 완벽하게 죽으신 거예요. 자, 테텔레스타이, 내가 다 이루었다. 이 말을 다른 말로 표현하면 내가 성공했다라는 겁니다. 내가 완성했다라는 겁니다. 이 땅에 보냄받은 그 아버지 하나님의 사명을 내가 완전히 이루었다라고 선포하시고 떠나신 거예요. 자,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통해서 완성하신 것이 무엇인가? 이걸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이죠. 자, 이 문제를 우리가 한번 생각하기 전에 우리가 한 가지 먼저 정리해야 할 중요한 개념이 하나 있습니다. 자, 그것이 뭐냐면 성공이라는 것이 뭐냐라는 거예요. 자, 오늘 예수님이 십자가상에서 테텔레스타이, 다 이루었다. 다른 말로, 자, 내가 성공했다. 자, 이단의 교리를 주장하는 너희들은 실패했다고 하는데, 아니, 나는 실패한 게 아니라 성공했다. 자, 그렇다면 예수님은 십자가를 통해서 완성한 것, 성공한 것, 이것이 뭐겠느냐라는 거죠. 자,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성공의 개념을 한번 잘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성공이라고 하는 것의 근본적인 목적이 무엇이겠는가라는 겁니다. 자, 우리가 살아가는 이 자연의 법칙 안에서 한번 생각해 볼 때 여러분, 성공의 근본적인 목적은 뭐냐면 생존입니다. 생존. 자, 예를 들어서 푸르른 창공을 새들이 너무나 아름답게 날아다녀요. 많은 사람들은 새가 날아다니는 이 하늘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다양한 해석을 내놓기도 합니다. 어떤 사람은 저 하늘을 날아가는 새를 봐라, 얼마나 자유롭게 푸른 창공을 저렇게 아름답게 날아가겠느냐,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겠죠. 물론 틀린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여러분, 새가 하늘을 날아가는 것이 자유를 위해서 날아다니는 것일까요? 아닙니다. 그것은 생존을 위해 날아다니는 거예요. 여러분, 사슴이 굉장히 빠릅니다. 자, 사슴이 그렇게도 빨리 달리는 이유가 정말로 스피드를 한번 제대로 느껴보고 싶어서 그렇게 빨리 다니는 것일까요? 아닙니다. 생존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기린이 목이 길잖아요. 여러분, 목이 긴 이유가 뭐겠습니까? 기린의 생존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자연의 법칙 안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이 자연의 법칙 안에서 여러분, 내가 생존했다라는 것은 이꼴 성공했다라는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생존하지 못하면 성공하지 못한 거고 실패한 거고요. 여전히 내가 생존하고 있다는 것이면 여러분, 그게 성공한 것입니다. 자, 그런데 반대로 여러분, 지렁이 있잖아요. 지렁이는요, 자신의 생존을 위해서 땅을 기고 기면서 이 땅의 지저분한 모든 것들을 자신의 몸에 휘감고 살아가는 그러한 것이 바로 지렁이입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새하고 지렁이 중에 누가 더 성공적인 인생을 살았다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성공이라고 하는 것은 옳고 그름의 문제가 아닙니다. 하늘을 날아다니는, 자유롭게 하늘을 날아다니는 새는 성공한 것이고, 정말로 땅 밑을 기고 기면서 지저분한 것들을 내 몸에 다 묻히면서 그렇게 살아가는 지렁이는 여러분 실패한 것입니까? 누가 그렇게 말할 수 있겠느냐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 이게 굉장히 중요한 성공의 개념인데요. 그러니까 성공의 가치관과 개념을 여러분 바로 세우셔야 돼요. 여러분, 이걸 사람에게 적용하면 이런 겁니다. 내가 정말로 높은 이 천마로 같은 그런 빌딩에서 호화스럽게 산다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결국 내가 지옥으로 가게 된다면 여러분, 그 인생은 실패한 인생이에요. 하지만 지렁이처럼 내가 세상 밑바닥에 떨어질 데가 없을 만큼 떨어져서 그 안에서 지저분한 것들로 내 몸을 휘감고 그 안에서 하나님의 메시지를 듣고 겸손을 철저히 배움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영접하여 결국은 천국 가는 인생이 됐다면 그 사람은 성공한 인생입니다. 이것이 바로 가치 판단의 기준을 우리가 잘 세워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 세상에 한 번쯤은 왔다가 다 죽어요. 자, 그렇게 죽음 가운데에 무덤을 깨고 훗날 예수님 이 땅에 오실 때에 무덤을 깨고 부활할 수 있는 영혼이라면 그 영혼 성공한 영혼입니다. 자, 성경이 이걸 얘기하는데요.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거지 나사로와 부자 이야기 아십니다. 자, 이 거지 나사로는 아브라함의 품에 안기게 되고 결국 부자는 결국은 지옥에 가게 되는 내용을 성경이 기록하고 있죠. 그런데 굉장히 재밌는 것은 뭐냐면 이 거지라고 하는 존재, 마치 지렁이처럼 이 세상에서 땅을 기고 지저분한 것을 몸에 묵히며 살아가는 사람, 그런데 그 시간을 통해서 겸손을 배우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여 결국 아브라함의 품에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갔던 사람이 바로 이 나사로라고 하는 이 거지의 신분이잖아요. 자, 그런데 참 재밌는 것은 성경은 이 거지의 신분인 사람의 이름은 기록합니다. 나사로라고요. 그런데 부자는 이름이 기록되어 있지 않아요. 그냥 부자예요. 왜 그렇다고 생각하십니까? 왜 거지는 이름이 기록되어 있고 부자는 이름이 기록되어 있지 않을까요? 세상적 관점으로 보면 부자가 성공한 거고 거지 나사로는 실패한 것처럼 보이잖아요. 그런데 거지인 나사로의 이름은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유는 뭐냐면 바로 그 사람의 이름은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십자가를 한번 생각해 보시면 이 십자가는 처절하게 우리 예수님이 그 위에서 돌아가셨습니다. 그러니까 학자들에 따르면 이 십자가의 죽음의 고통은 이루 말할 수 없는 것이고 우리 인간이 느낄 수 있는 모든 오감의 통증을 한꺼번에 동시다발적으로 느끼게 만들면서 죽이는 이 사형 방법이 바로 십자가다라고 이야기하잖아요. 특별히 여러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서 당하셨던 가장 큰 고통 중에 하나는 호흡곤란입니다. 그리고 결국은 동맥을 끊어서 피가 더 이상 몸속에 돌지 못하게 함으로 말미암아 물이 없음으로 강렬한 그런 목마름을 느끼게 하는 그러한 이 사형의 언도 방법이 바로 이 십자가의 처절한 고통이죠.
자, 그 십자가 위에서 우리 예수님이 하셨던 마지막 말씀이 뭐냐면 내가 성공했다라는 거예요. 내가 다 이루었다라는 겁니다. 테텔레스타이, 내가 다 완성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뭐에 대한 성공이냐라는 거예요. 뭐에 대한 성공이냐라는 겁니다. 자, 예수님께서 다 이루었다라고 하는 이 성공, 이 완성, 다 이루었다라고 하는 그 의미가 무엇이냐면 바로 이겁니다. 십자가 고통을 통해서 대신에 끔찍한 고통을 피한 거예요. 이 끔찍한 고통에 비하면 십자가의 고통은 아무것도 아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 십자가의 고통도 진짜 너무나 힘들고 어렵고 상상할 수 없는 고통일 텐데, 아니 예수님에게는 이것보다 더 그 끔찍한 고통이 있었다라고 한다면 도대체 그것이 무엇이냐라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내가 성공했다, 다 이루었다라는 것은 어떤 부분에서 성공을 이루었다라고 말씀하시는 거냐면, 이 십자가 고통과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의 끔찍한 고통이 있었는데 이 십자가의 고통을 내가 감당함으로 말미암아 그 끔찍한 십자가의 고통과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의 그 끔찍한 고통을 내가 피할 수 있어서 성공했다라는 거예요. 자, 인간이 느끼는 존재의 고통 중에서 가장 끔찍한 고통이 무엇일까? 이게 철학적인 질문이기도 한데요. 자, 그러면 예수님께서 공생애 기간 동안에 예수님이 당하셨던 고통들이 있어요. 자, 그렇다면 십자가의 고통보다 더 끔찍하고 정말로 돌이킬 수 없을 것만 같은 그 엄청난 고통, 도대체 이 고통은 뭐였을까? 자, 그것을 우리가 한번 찾아보려면 예수님의 공생애 기간 동안에 예수님이 경험하셨던 고통이 뭐가 있나를 한번 살펴보면 되겠죠. 자, 우리 예수님께서 당하셨던 고통 중에 하나가 뭐냐면 배신의 고통이었습니다. 어떤 사람은요, 이 십자가 고통보다 이 배신의 고통에 진짜 학을 띄는 사람이 있어요. 어떻게 내가 믿었던 저 사람이 나에게 이렇게 배신을 때릴 수 있을까? 이것 때문에 십자가의 고통은 저리 가라처럼 생각하는 사람도 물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렇다면 정말 예수님은 제자들로부터도 배신당했어요? 그렇죠? 자, 그런 배신의 고통이 십자가의 고통보다 컸을까요? 그 고통이 끔찍한 고통이었을까요? 또 예수님이 당하셨던 고통이 무엇이 있습니까? 무시당했어요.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고 골고다로 언덕을 올라가시는 그 기간에 얼마나 많은 이 모욕과 조롱을 당하셨습니까? 뒤통수를 맞기도 하고 채찍을 맞기도 하시고 침뱉음을 당하시면서까지 이루 말할 수 없는 모욕을 다 당하셨어요. 자, 그렇다면 예수님이 당하신 그 모욕이 정말 예수님이 경험하셨던 십자가의 고통보다 더 큰 끔찍한 고통이었을까요? 여러분, 예수님은 공생애 기간 동안에 배고픔을 경험하신 적도 있었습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 그 배고픔이 예수님이 경험하신 십자가의 고통보다 더 끔찍한 고통이었을까요?
예수님께서 공생애 기간 동안에 아, 내가 정말 힘들다, 아, 이거 고통스럽다 라고 표현하셨던 부분이 딱 한 군데 나옵니다. 배고픔 때문도 아니었어요. 배신도 아니었어요. 실제적으로 어제 말씀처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실 때 목이 마르다라고 말씀하시면 그것도 참으셨어요. 옆구리에 창이 찔릴 때도 우리 예수님 참으셨어요. 우리 예수님의 발목에 뼈가 으스러지고 부러지고 부러지는 그 순간도 우리 예수님 참으셨어요. 그 고통도 참으셨단 말입니다. 무엇 때문에? 그것보다 더 끔찍한 고통이 있었기 때문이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오늘 예수님께서 공생애 기간 가운데 이건 진짜 십자가 고통보다 더 힘들 것 같은 고통이다라고 우리에게 던져주셨던 고통이 무엇이냐? 그게 마태복음 15장 34절에 기록되어져 있는 바로 마가복음 15장 34절에 기록되어 있는 바로 예수님의 고백입니다. 무엇입니까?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님에게 있어서 십자가의 고통보다 더 끔찍한 고통이 무엇이냐면 하나님 아버지와의 관계가 끊어지는 거예요. 단절되는 겁니다. 이게 너무나 너무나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에게는 너무나 큰 끔찍한 고통이었어요. 자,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끔찍한 고통보다 십자가의 고통을 비교하면 십자가의 고난과 고통은 우리 예수님이 참아낼 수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오늘 십자가상에서 예수님이 하셨던 말씀이 그겁니다. 내가 다 이루었다. 아버지와의 관계가 끊어지지 않도록 내가 이 십자가를 내가 끝까지 지켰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예전에 굉장히 재밌게 봤던 드라마 중에 하나가 슬기로운 감방생활이라고 하는 드라마가 있습니다. 아마 보신 분들도 아실 거예요. 이 슬기로운 감방생활. 근데 여러분 보시면은요, 이 감방 안에 들어있는 이 죄수들이 보통 한 4명, 5, 6명 이렇게 한 방을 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6명이 그 감옥 안에서 지내는 여러 가지 어떤 에피소드들을 재밌게 구성해서 만든 그런 이 드라마잖아요. 자, 그런데 여러분 가끔 보면요, 그러한 이 감옥 안에서 수감 생활을 하다가 도저히 도저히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면서, 그리고 이 감옥 생활 가운데에 많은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는 그런 죄수들이 있단 말입니다. 그러면 보통 이 간수들이 와서 그 사람들에게 엄포를 놓는 것이 뭐냐면, 너 한 번만 더 이렇게 난리를 피면 그 다음에는 너 독방으로 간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독방으로 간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갑자기 눈초리가 이렇게 약해지고 꼬리가 내려가면서, 아, 간수한테 정말 죄송하다고, 내가 다음부터는 그러지 않겠다고, 정말 독방만은 보내달라고 하지 말라고, 뭐 이렇게 이야기하는 내용들도 있단 말입니다. 여러분 한번 보세요.
왜 감옥에서 수감되어지는 수감자들이 3, 3, 5 함께 모여서 살아가고 있다가 너 독방 보낸다라고 했을 때 치가 떨리게 그렇게 두려워하는 이유가 뭐냐면요. 여러분, 독방이라고 하는 것은 완전한 단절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비록 내가 죄를 지고 이런저런 이유 때문에 수감하고 있는 상황이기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안에 누군가 대화할 수 있는 사람, 나와 함께 내 마음을 좀 나눌 수 있는 그러한 사람들이 있다라고 하는 것, 연결되어 있다는 것, 관계가 그래도 형성되어져 있다라는 것 자체가 그 수감 생활을 버텨내게 하는 가장 중요한 힘이거든요. 그런데 그 모든 것들을 다 차단시키고 너 혼자 딱 한 사람만 누울 수 있을 만큼의 공간으로 나 혼자 독방으로 들어간다? 여러분, 그 모든 것들이 단절된다는 것처럼 인간에게는 두려운 것이 없는 겁니다. 이유가 뭐냐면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이 땅에 창조하실 때 우리는 관계적 존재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이미 하나님이 세팅을 다 해놓으셨기 때문에 그 관계가 철저하게 끊어진다? 그것만큼 두렵고 무서운 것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고통을 견뎌낼 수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지나가기 때문이에요. 지나가기 때문이에요. 그러나 홀로 단절되어 살아가는 외톨이들이 말하는 것이 뭐냐면 시간이 안 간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시간이 가기 때문에 고통을 견뎌낼 수 있어요. 그런데 시간이 안 가면 내게 주어진 고통을 어떻게 견뎌낼 수 있겠느냐라는 거죠. 단절되어지는 것, 끊어진다는 것, 이것처럼 여러분 굉장히 힘들고 어려운 것이 없는 겁니다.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좋은 설교가 어떤 설교겠습니까? 잘하는 설교, 좋은 설교, 여러분 딱 한 가지밖에 없어요. 설교를 할 때 그 설교를 듣고 반응하는 청중들이 있으면 그 청중들로 인해서 그 설교는 좋은 설교가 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뭐 지금은 유튜브도 있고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예전에 제가 그런 적이 있었어요. 처음 이제 COVID가 발생이 되고 난 나서 모든 것이 다 셧다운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아무것도 뭐 집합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이 안 됐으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예배는 드리고 설교는 해야 되잖아요. 자, 그러니까 아무도 없는 그 텅 빈 그 예배당에서 마치 사람들이 있는 것처럼 생각하고 그리고 설교를 하고 그걸 녹화를 하는데 여러분, 그게 얼마나 얼마나 힘든지 모릅니다. 얼마나 힘든지 몰라요. 여러분, 제가 이렇게 설교할 때 에너지가 좀 넘쳐 보일 때가 있잖아요. 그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닙니다. 제가 젊어서 그런 게 아니라 제가 설교를 할 때 여러분들이 그 설교에 대해서 반응해 주시는 청중들이 있기 때문에 그게 저에게는 힘이 되고 그게 저에게는 에너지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때문에 제가 에너지가 생기는 것이지 제가 제 스스로 에너지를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좋은 설교는요, 반응하는 청중들이 있기 때문에 그 청중들로 하여금 그 설교가 좋은 설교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개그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개그맨들이 진짜 온몸을 던지면서 완전히 무너지면서 사람들을 웃기려고 하는 이유가 뭐겠어요? 자신의 개그를 통해서 웃어주는 청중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 그게 가능한 겁니다. 만약에 아무도 반응해주지 않는 관객들이 없는데 거기서 개그맨이 아무리 혼자 뛰고 날뛴다고 해도 그게 개그가 되겠느냐라는 거죠.
여러분, 음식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음식이 물론 맛있는 음식, 맛없는 음식도 있겠지만 특별히 음식이 맛있는 음식이 되는 이유는 뭐냐면 그 음식을 먹을 때 함께 맛있다라고 반응해 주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그 음식이 맛있는 음식이 되는 것이죠. 여러분, 혼자 사는 사람 중에 우울하지 않은 사람 없습니다. 여러분, 말 걸어주는 사람 없어요. 싸워줄 대상도 없어요. 여러분, 그런 사람들이 하는 얘기가 뭡니까? 이게 지옥이다라는 거예요. 이게 지옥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지옥은 못 나갑니다. 한 번 들어가면요, 영원히 단절되게 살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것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는데 그 중에 제일이 사랑이라고 하잖아요. 여러분, 영원히 갈 수 있는 것, 그게 좋은 겁니다. 그게 좋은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혹시 기억하십니까? 이 배터리 선전할 때도 에너자이저 배터리를 설명할 때 그런 거였어요. 가장 오래 가는 것. 다른 어떠한 건전지보다도 제일 오래 가는 것. 여러분, 오래 가는 것이 강한 것이고 오래 가는 것이 좋은 겁니다. 여러분, 믿음이라는 것 이 세상에 정말 필요하죠. 왜냐하면 우리 눈에 하나님이 안 보이니까. 그런데 이 믿음이라는 것이 우리가 나중에 하나님 나라에 가잖아요. 그러면 믿음은 이 땅에서만 필요하지, 이제는 하나님 나라 가면 하나님이 늘 옆에 계시기 때문에 굳이 하나님을 바라보기 위한 믿음 갖고 있지 않아도 돼요. 그래서 믿음은 하나님 나라에서는 필요 없습니다. 소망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땅에는 두려움이 있죠. 그러나 우리를 아름답게 인도하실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하며 소망을 품고 이 땅은 살아갈 수 있지만 소망 되시는 하나님이 바로 하나님 나라에 계시기 때문에 소망도 하나님 나라 가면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 기능이 다 한 거예요. 그러나 사랑은 이 땅에서도 필요하고 하나님 나라에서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사랑은 여전히 유효하다라는 것이죠. 영원한 것이 좋은 것입니다. 관계를 이어나갈 수 있는 것이 좋은 것입니다. 그게 사랑이다라는 것이죠. 오늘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서 내가 다 이루었다라고 하는 것. 자, 이것을 우리가 한마디로 요약을 한다면 예수님이 십자가의 고통을 감내하시면서까지 끔찍한 고통을 당하지 않을 수 있었던 것을 만들어내셨던 성공, 그것이 바로 하나님 아버지와의 관계의 연속이라는 거예요. 그 관계의 연속은 영원한 것이고 그 영원함의 축복을 오늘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통해 완벽하게 이루어 놓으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아십니까? 그 축복이 오늘 저와 여러분까지 이어지고 있다는 것. 그 예수님의 모진 고통, 그 십자가에서의 완벽한 죽음을 통해 이루 말할 수 없는 십자가의 고통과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의 끔찍한 고통, 그 고통이 당할 수밖에 없었던 우리들, 나에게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통해 하나님 아버지와 나와 연결되어지는 영적인 관계를 아름답게 이어갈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해 주신 것으로 인해 내가 다 이루었다, 나는 성공했다, 나는 실패하지 않았다 라고 주님이 자신 있게 말씀하시며 세상을 떠나시게 된 것이죠.
이 은혜가 오늘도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기에 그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 아버지와 연결되어 있는 이 소중한 축복을 오늘도 깊이 묵상하면서 함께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은 십자가상에서 다 이루셨습니다. 완성하셨습니다. 100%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이루셨습니다. 우리 예수님도 십자가의 고통 못지않게 너무나 끔찍한 고통, 정말로 내가 하나님 아버지와 이 연결과 이 관계가 끊어지면 어떻게 할까라고 하는 그 고통. 그러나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아버지 하나님과의 관계를 잘 이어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그 길을 열어주심으로 십자가에서 다 성공적으로 이루셨던 그 주님의 은혜를 오늘도 기억하며 하나님 아버지와 연결되어 있는 나의 영적인 이 연결점을 다시 한번 점검하고 그 하나님으로부터 오늘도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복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존귀하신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